입력 이천십구 점 영육 십삼 시 삼십삼 분 OSEN 하수정 기자, 차인표, 안정환, 김용만, 권오중, 조태관의 부담백배 세족식 현장을 공개한다. MBC 일밤 궁민남편에서 유쾌한 힐링을 책임지고 있는 차인표, 안정환, 김용만, 권오중, 조태관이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이천십구 년 새해의 힘찬 포문을 연다. 오늘 육 일 방송에 서는 무소유의 자연으로 회귀한 다섯 남편의 일탈기가 이어져 땅의 기운을 얻고 혈기왕성한 스태미나를 충족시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짠내 가득한 모습들이 펼쳐진다. 뿐만 아니라 이날 밤에는 서로의 온기를 나누기 위해 세족식을 진행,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희한하고 진귀한 풍경으로 폭소 핵폭탄을 터뜨릴 예정이다. 이천십팔 MBC 방송연예 대상의 베스트 팀워크 상수상에 빛나는 케미를 선보인다고. 특히 김용만은 차인표의 발가락 사이사이에 손가락을 끼워 정성스레 마사지까지 해 멤버들의 탄식을 유발하는가 하면 진심 어린 덕담으로 마무리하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다고 해 더욱 궁금증을 고조시키고 있다. 그런가 하면 안정환, 권오중, 조태, 관은 상상하지 못한 해괴한 자세로 서로의 발을 씻겨줘 문어 삼형제라는 별명까지 탄생, 보기만 해도 웃음이 빵빵 터지는 역대급 세족식을 예고하고 있다. 다섯 남편의 상상 초월 세족식 현장은 오늘 육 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 방송되는 MBC 궁민남편에서 공개된다. 씨씨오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엠비씨.